자, 이십삼 번 좌표 평면 위에 네 점 저거에 대하여 조건을 만족시킨다. 피 더하기 Q를 구하시오. 그냥 하면 돼. 그냥. 쫄지 말고. 자, 씨디의 기울기. 씨디의 기울기는 C랑 D니까 기울기 해주면 저기서 저 빼는 게 낫겠지? 그럼 이 루트 이분의 Q 마이너스 P죠. 얘가 음수다. 이거 알려준 거야. 맞지? 끝이야, 끝. 그 다음에 에이비랑 씨디랑 같대. 그럼 얘 열심히 길이 써야지. 그럼 에이비의 길이는 뭐예요? 얘랑 얘잖아. Y축이, 아니, 다 Y는, 아니, 뭐야, 뭐래. Y축 위에 있으니까 길이가 삼이죠? 이게 씨디. 씨디는 루트에, 자, X끼리 빼서 제곱하면 이 루트니까 팔이 되는 거고, 플러스 Q 마이너스 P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지. 맞죠? 그럼 양변 루트. 그럼 구는 팔 플러스 Q 마이너스 P의 전체 제곱. 그러면 Q 마이너스 P의 전체 제곱이 일인 거고, 그럼 Q 마이너스 P가 될 수 있는 건 일 또는 마일이잖아. 그치? 근데 문제에서 뭐라 그랬냐? 아까 여기 음수다. 근데 얘는 양수니까 얘가 뭐면 된다? 음수면 된다. 그죠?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일이면 되겠다. 이렇게 결론 내는 거지. 자, 그럼 봐봐. 우리 안 써본 거 요거 있어. 에이디의 기울기는 어때요? 에이디는 저기랑 저기니까 삼 루트 이 분의 큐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, 그 다음 비씨, B랑 C는 루트 이분의 피 마이너스 사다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치? 자, 여기 몇 배? 세 배. 여기도 그럼 세 배. 맞죠? 여기다가 세 배 한 게 얘라고. 그럼 큐 마이너스 일은 삼 피 마이너스 십이가 되니까 삼 피 마이너스 Q가 십일 되네요. 요거 이쁘게 쓰면 마이너스 P 플러스 Q가 마이너스 일인 거고. 그치? 그럼 요거 두 개를 더해주면 이 피는 십이니까 P 나오죠? P가 오 나오고, 그 다음 Q는 지금 두 개를 이렇게 빼서 마일이 돼야 돼. 그럼 얘가 오잖아. 그럼 Q가 사면 되겠죠. 됐지? 그래서 두 개를 더하래. 더하니까 답은 구다 이렇게 나오겠죠. 어렵지 않지?